어, 빵집 문 닫았다. 아닌가?
아닌데.
아, 아니네. 그래도 열려져 있네. 잘못 봤다.
식빵 없어.
식빵 없어. 물어보면 있지 않, 아닌가? 없나?
없다, 없다.
어, 여기 근데 빵 맛있는 거 판다.
뭐 좀 먹, 사 먹을까?
사갈까? 어? 식빵 살라고 하는데? 어떡하나?
식빵 없는데. 다른 빵 사. 식빵 딴 데 사자.
식빵이 없네. 이런 식빵. <laughs> 어? 식빵 언니 아나?
몰라?
와, 빵 맛있겠다. 싸네? 뭐예요? 와, 하나 천리엘, 사천리엘.
그거.
어, 생각보다 안 비싸다. 카스테라도 있다. 카스테라도 싸다. 일 점 오 달러다.
그 보름달 때 먹는 그 떡이다.
보름달?
어, 그 중국의 보름달.
아, 아, 캄보디아에 화교들 많으니까 이런 거 파나 보다, 맞지?
그때가 있어. 어.
도나스도 있네. 이 식빵 있다, 식빵. 식빵 아이가?
아니?
아이가?
뭐 먹고 싶다.
먹자. 하나 사고, 우유도 하나 사야겠다, 가는 길에.
그냥 사먹는 게 아니면
또 뭐 없나? 와, 나 이런 소세지 빵 좋아하는데.
우유 요구르트.
오, 요거트 좋다. 몸에 건강하다, 요거트. 요거트 빵이가 희한하네. 그런 거 처음 본다. 하나 사자.
나 안 먹고 싶어. 오빠 먹고 싶어?
어.
혹시 나 때문에 산 거 아니지?
아니야, 내가 먹고 싶어서.
괜히 말했어.
왜? 내가 안 먹었으면 좋겠나?
아니, 오빠가 나한테 사주려는 것 같다.
아닌데, 난 내가, 그럼 내가 혼자 다 먹었겠니? 먹지 마라. 한 입도 안 줄 거다. 그럼 됐잖아.
한 입은 먹을 수 있지. 이거.
이거? 그럼 이거 하나, 이거 하나.
어.
이것도 하나 사자.
어. 요,
아니, 바쁘다. 좀 이따 시키지.
야, 옷 닦고មួយ hot dog នេះមួយហើយនឹងបាក់យ៉ងនេះមួយ
이 안에 소세지 들었나?
បាយ៉ង
빠용이 뭐야?
ភេនំប៉័ងបាយ៉ង
아, 그 돼지고기 말려가지고 넣은 거.
어, នេះអា បាយ៉ង នេះមួយទៀត
아, 이거는 뭐지? 국미야? 이거 무슨 빵이야?
카스타드.
카스타드? 이거 하나 먹자, 이것도. 쏘, 쏨유 아니, 뭐, 이, 뭐, 이, 아. 김이빵 좋아하나?
그냥 배고프면 먹지.
어릴 때 김미 시골에 살 때도 빵집 있었나?
가까이는 없었던 것 같아.
보통 시내 가야 있나?
시내까지 아니고 그 빵 만드는 집에 막 오토바이에 놓고 돌아다녀 마을에.
어. 아, 그래? 어, 그게 빵 하나씩 파네. 맛있는 빵 또 있나?
이런 많은 빵 없어요.
아, 이것도 하나 먹고 싶은데. 검, 검은 거 이건 뭐지? 이건 무슨 빵이야?
초콜릿.
어, 초코 하나 먹자. 하나만, 하나만 더, 하나만 더. 하나만 더. 진짜 하나만 더. 이천 원밖에 안 한다.
어.
어, 아, 아니, 뭐, 있디. 아, 아.
소글라. 어떤
와, 진짜 많이 샀다. 대박이다.
건
크런치랑, 얼마야, 다?
만 칠천오백 원.
아. 야, 오천 원도 안 하네. 맞지? 거의 오천 원이네.
그 정도인가?
우와, 대박이다. 한국에서 오천 원 이렇게, 이렇게 못 산다. 빵 좋아하는 사람들 캄보디아에서 빵 사 먹으면 되겠다.
어디서 앉아 먹을까?
그래, 내가 뭐 마시자며.
어.
마실 거 하나 사가자. 와, 대박이다.
가자.
어, 가자.
가격 좀 찍어놔.
가격? 아, 나 나중에 나 편집할 때 편하라고?
내가, 내가 편하려고.
어. 왜? 제가 평소에 편집할 때 김미한테 김미야 이거 얼마였지 하고 다 물어보거든요. 김미가 보통 가격 같은 거 다 계산해서 알려줘요. <laughs> 김미가 좀 피곤해요. 제가 가격 잘 모르면은.
뭐 적어 놓으면 되는데 뭐 귀찮잖아. 뭐, 뭐 사고 있는데 어떻게 적어?
어, 네가 기억력이 좋으니까 다 기억하더라. 또 이상하게. 나는 기억 하나도 못하는데. 이거 참 김미는 나의 메모장이다.
근데 열심히 기억해야 돼.
메모장. 그리고 계산기. 여기 팔 것 같다.
나
아, 작은 것밖에 없네. 작은 거 사지 뭐 그럼. 아, 요, 요 좀 중간 사이즈 초코우유인데 초코우유 살까?
응.
초코우유 몸에 좋대.
그래, 그거 사.
누가 그랬냐면은 현재라는 사람이 그랬다. 맛있으니까 몸에 좋아.
어, 안 차가워.
어? 예.
안 차가워.
뭐 어때 뭐. 하나만?
응.
어. 괜, 괜, 되겠나? 크네 생각보다. 이거. 우와, 빵 부자다. 식빵 사러 갔다가
식빵 없죠. 먹자. 배불러.
배불러.
아, 배고파. <laughs>
어, 이거 뭐지? 카스테라 희한하네. 옆에 굉장히 거칠게 생겼네. 나 이거 궁금하다.
먹어보자.
뭐 먹어보세요.
우와, 치즈도 있다.
맛있는 빵이 많네. 맛있나?
음, 나 배고파.
아, 많이 먹어. 생각보다 캄보디아 사람들 빵 잘 만드네, 맞지?
오랜만에 빵 먹는 것 같다.
음, 빵순이 됐네.
너무, 뭐라 해야 되지? 만족감이 너무 높아.
어, 어떤 맛인?
그렇게 맛있지는 아니야. 그냥 평범한 맛인데.
음, 음,
오랜만에 먹어서 만족감이 너무 높아.
어떤 맛인데?
그냥 당기는 맛.
어, 나도 소세지 빵 좋아하는데.
응, 응.
어, 어?
이거 봐.
응. 이거 무슨 빵이었지?
카스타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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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안에 뭐 들었다. 뭐지 이게?
카스타드네.
그 과자 그 반 그 카스타드가.
계란으로 만드는 그런 거.
와, 맛있다. 달달하니.
우와, 돼지 되겠다.
달달하고 계란의 그 약간 담백한 맛이 난다.
응.
고소하.
이거 먹어봐.
음,
맛있지?
음,
맞지, 맞지?
음.
그럼 단짠, 단짠.
와, 딱 단짠단짠이네, 진짜.
음, 좋아.
난 소세지 씹을 때 톡톡 터지는 게 너무 맛있다.
음, 맛있어.
우유 먹자. 너무 맛있다.
나 공항에 일했을 때 이거 자주 먹었다.
왜?
근데 얼어서 아이스크림처럼 먹어.
맛있나, 그러면?
응. 너무 얼이면 너무 뻑뻑해지는데 너무 얼이지 않게 그래서 아이스크림처럼 먹어.
응. 응. 아, 초코가
어, 초코 두유. 초코 우유 아니야, 초코 두유.
맛있네. 어머, 달달한 맛이 뭔가 좀 아쉽네. 진한 초코 맛이 안 난다.
초코 너무 달잖아. 와, 영도 먹어보자. 어, 안에 뭐 들어가는데?
응?
안에 뭔가 두꺼워. 아, 무거워. 응. 과연.
어. 빠용이 그 돼지고기 말려가지고 얇게 뜯은 거다, 이거 맞지, 이거?
응. 음.
야, 빠용 엄청 많이 들었네. 보통 이렇게 많이 안 들었는데.
음. 응.
왜?
소세지도 들어갔다.
우와, 소세지 내 좋아하는 거다.
음. 음.
우와, 진짜 많이 들었다.
안 먹어.
얼마고, 이거?
나중에 봐야지.
응.
음, 짭짤한 육수 맛있네.
응.
약간 피자빵인데 돼지고기 맛 난다.
아, 배불렀는데? 너
한 입씩 먹어. 내가 나머지 다 먹게, 그럼.
진짜?
응.
돼지 배잖아.
음, 조금 뜯어서 먹고 냉장고에 넣어놔.
어, 이거는 요구르트 빵 뭐 처음 들어봤다.
음.
어떻게 생기지? 아, 네. 커스터드랑 비슷한 맛. 음, 그냥 빵인데.
<laughs> 나는 안에서 요구르트가 막 흘러나올 줄 알았다.
어, 그래서 좀 막 약간 없어. 약간, 음.
음, 약간 있네. 버터 같이 생겼다.
어, 어지러워.
왜?
너무 탄 거 갑자기 먹어서.
와우.
배불러. 초코도 먹어볼래?
응. 이거 되게 바삭바삭하다. 그때 이거 빵 가루가.
난 짠 거 좋아하는데 단 거는 먹으면 너무 빨리.
응. 질려?
응. 아까 빠용이랑 소세지 좀 짭짤짭짤한데 괜찮았는데 갑자기 그 커스터드 먹었는데 이것도
응. 약간 슈크림 같다.
타게만 먹을래. 아니면 달아.
맛이 좀.
달아. 이제 안 땡겨 다른 거. 물 마실래.
어.
잠시만.
음. 맛만 있지만. 와, 엄청 배고팠나? 왜 이렇게 잘 들어가지?
그치?
음.
내일 갑자기 풍선처럼 뻥! 이렇게
<laughs>
일어나는데 천장에서 있어.
음, 풍선처럼 부풀어서 올라가. 음.
무빙처럼.
어, 봉석이처럼. 마, 맛이나 봐봐. 뜯어서 그거 조금 먹고 내일 넣어놔. 아니, 내- 아니, 내일 먹어.
너무
카스테라만 마시면 다 거기서 그거지 뭐.
달 것 같다.
안 될 걸 빵이 뭐, 씨, 다 넣어. 그거 냉장고 넣어놔, 그럼.
그래, 내일 먹을래.
어, 이건 내가 먹을게, 초코빵이니까.
응.
어, 어, 어.
어, 깜짝이야.
<laughs> 뭐 들었지? 안에 초코 안 들었는데.
초코 들어가 있을까?
초코가 왜 하얀색이야?
초코
니가 먹었나? 언제 먹었노?
방금 뜯어 먹었다.
위에는 오트밀이가 깨라고.
깨.
깨 치고 너무 큰. <laughs>
보자. 깨랑 오트밀.
깨라고.
다양한 거 있어. 깨도 있고, 오트밀도 있고, 또 다른 것도 있다.
음. 음.
머리 같은데.
음. 초코 맛이 안 나. 와, 배 터지겠다. 이거 딱 먹으면 만족될 것 같다.
난 오버만족.
어릴 때 이런 빵 안 먹고 싶었나?
별 땡기지 않아. 안 보여서.
이 빵은 언제 언제 먹어?
눈빵 눈빵 파테 같은 거는 좀 먹지.
언제 먹어?
학교에 가끔.
학교에?
응.
매점에 학교에 파나?
매점 없어. 그냥 그 아줌마가 어디 빵 사와가지고 눈빵 파테 만든 거지.
음.
그렇게 팔아. 빵집은 있는데 이렇게 만든 다양한 종류는 없어.
학교에서 점심시간에 가서 빵 사 먹나? 밥 대신에?
가끔 보통 밥이 더 좋아해.
음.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나는 내일 먹자.
돼지겠다.
내일 풍선된다.
<laughs> 상상해봐.
음.
우리가 둘 다 이렇게 뿡뿡뿡.
<laughs> 여러분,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정리해야지.
안녕.
우와,
돼지야.
많다고 했는데 다 먹었다.
별로 없다 생각보다. 한국에서 오천 원을 이 정도 살 수 있나? 못 살 거야.